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감정을 느끼고 경험합니다. 그 중에서도 고통이라는 감정은 우리를 가장 깊이 침잠하게 만들고 때로는 좌절하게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한국 문학사의 길이 남을 대문호 박경리 작가는 고통이 단순히 부정적인 감정에서 그치지 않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녀는 인간은 고통을 통해 비로소 인간이 된다라는 명언을 통해 고통이 인간을 더욱 깊이 있고 성숙하게 만드는 중요한 과정임을 역설했습니다. 오늘은 박경리 작가의 삶과 작품 세계를 면밀히 탐구하며 이 명언이 품고 있는 깊은 의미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를 심층적으로 이해해보고자 합니다. 박경리 작가의 삶은 고통의 연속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녀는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일찍이 아버지를 여의고 어려운 가정 형편 속에서 성장해야 했으며 이는 그녀의 문학적 감수성과 세계관 형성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육 점 이오 전쟁은 그녀의 삶에 돌이킬 수 없는 비극적인 상흔을 남겼습니다. 남편은 전쟁 중 납북되었고 사랑하는 어린 아들을 잃는 참담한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이러한 비극은 한 인간으로서 감당하기 어려운 것이었지만 박경리 작가는 절망 속에서도 삶의 의미를 찾아나가는 강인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평생을 가난과 싸워야 했으며 지병과 투병하면서도 붓을 놓지 않고 작품 활동을 멈추지 않는 불굴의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박경리 작가는 개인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한국 근현대사의 질곡 속에서 민족이 겪어야 했던 아픔까지 온몸으로 겪어냈습니다. 일제강점기와 육 점 이오 전쟁이라는 격동의 시대를 관통하며 민족의 수난과 개인의 비극을 동시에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이러한 고통 속에서도 좌절하거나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통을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이를 예술로 승화시키며 인간의 본질을 탐구하고 삶의 의미를 찾아 나갔습니다. 그녀에게 고통은 단순히 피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인간의 내면을 단련하고 정신적인 깊이를 더하는 통과 의례와 같았습니다. 그녀의 대표적인 대하소설 토지는 이러한 박경리 작가의 철학과 인생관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작품입니다. 토지는 동학농민혁명부터 해방에 이르는 한국 근현대사를 배경으로 수많은 인물들의 삶과 죽음, 사랑과 이별, 고통과 성장을 장대한 서사로 그려냈습니다. 오부 열여섯 권에 달하는 방대한 분량 속에서 우리는 마치 살아 숨쉬는 듯한 인물들과 그들의 운명을 만나게 됩니다. 토지 속 등장인물들은 일제강점기와 같은 비극적인 시대 상황 속에서 각기 다른 형태의 고통을 겪습니다. 양반과 노비, 지주와 소작농, 독립운동가와 친일파 등 다양한 계층의 인물들이 삶의 모순과 부조리에 직면하며 고난을 겪습니다. 이들의 고통은 단순히 개인적인 차원에 머무르지 않고 민족의 고통과 역사적 비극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고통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꿋꿋하게 삶을 이어갑니다. 인물들은 고통을 통해 서로 연대하고 타인의 아픔에 공감하며 더 나은 세상을 꿈꾸게 됩니다. 고통은 인물들을 성숙하게 하고 인간에 대한 깊은 이해와 연민을 갖게 합니다. 예를 들어 주인공인 서희는 어린 시절부터 가족의 비극과 재산의 상실이라는 큰 고통을 겪습니다.
어머니와 할머니의 죽음, 아버지의 실종, 그리고 일제의 탄압으로 인한 집안의 몰락 등 상상하기 힘든 시련이 그녀를 덮칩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러한 고통 속에서 강인한 의지와 뛰어난 지혜를 키워나가며 결국 자신의 운명을 개척하고 민족의 아픔을 보듬는 큰 인물로 성장합니다. 그녀의 성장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선 고통을 통해 얻은 내면의 단단함과 정신적인 성숙함을 보여주는 가장 대표적인 예입니다. 또한 토지에는 수많은 군상들이 등장하여 각자의 방식으로 고통을 감내하고 극복해 나갑니다. 김환은 민중의 고통을 함께하며 혁명을 꿈꾸고 길상은 고뇌를 통해 예술적 승화를 이룹니다. 이들의 삶은 고통이 인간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인간의 본성을 드러내고 삶의 의미를 깨닫게 하는 중요한 계기로 작용함을 보여줍니다. 박경리 작가는 작품을 통해 고통스러운 현실 속에서도 인간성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섬세하게 가려내며 독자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이처럼 박경리 작가는 작품을 통해 고통이 인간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인간을 더욱 인간답게 만들고 성장시키는 중요한 동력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고통을 단순한 불행으로 여기지 않고 인간이 자신의 한계를 마주하고 극복하며 더 나은 존재로 나아갈 수 있는 시련이자 기회로 보았습니다. 고통은 우리에게 삶의 진정한 가치를 일깨워주는 스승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고통을 통해 인간은 자신의 나약함을 깨닫고 겸손함을 배우며 타인의 아픔을 이해하게 됩니다. 또한 고통은 우리를 더욱 겸손하게 만들고 진정한 행복과 삶의 가치를 깨닫게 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고통을 겪으면서 비로소 삶의 소중함과 유한함을 깨닫게 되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바라보게 됩니다. 또한 고통은 우리에게 인내심과 끈기를 가르치며 어떤 시련에도 굴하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회복 탄력성을 길러줍니다. 박경리 작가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 인간이 비로소 진정한 의미의 인간으로 거듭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녀는 인간이 고통을 통해 비로소 자신의 한계와 마주하고 타인의 아픔을 공감하며 더 나은 존재로 나아갈 수 있다고 역설했습니다. 또한 인간의 존엄성을 훼손하는 모든 폭력과 부조리에 저항하며 인간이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세상을 꿈꿨습니다. 박경리 작가의 작품은 인간에 대한 깊은 통찰과 따뜻한 시선으로 가득 차 있으며 독자들에게 삶의 가치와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박경리 작가의 인간은 고통을 통해 비로소 인간이 된다는 명언은 단순히 그녀의 개인적인 삶과 문학 세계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명언은 시대를 초월하여 모든 인간에게 보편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깊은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크고 작은 고통을 피할 수 없습니다. 질병, 이별, 실패, 좌절, 상실감, 외로움 등 다양한 형태의 고통이 예고 없이 우리를 찾아옵니다. 하지만 박경리 작가의 명언처럼 이러한 고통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극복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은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변화할 수 있습니다. 고통은 우리에게 성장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고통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부족한 점을 깨달으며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또한 고통은 우리를 더욱 강인하게 만들고 어떤 시련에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내면을 가꾸도록 돕습니다. 고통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새로운 지혜를 얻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를 넓히며 타인과의 공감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고 삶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박경리 작가의 명언 인간은 고통을 통해 비로소 인간이 된다는 우리에게 고통의 의미를 다시 한번 깊이 있게 되새기게 합니다. 고통은 피하고 싶은 존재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더욱 깊이 있고 성숙한 인간으로 만들어주는 소중한 과정입니다. 고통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삶의 의미를 찾아 나섰던 박경리 작가의 삶과 작품 세계를 통해 우리는 고통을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히 마주하며 이를 통해 진정한 인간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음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이 결국은 우리를 더 나은 인간으로 만드는 밑거름이 될 것이라는 박경리 작가의 메시지를 기억하며 우리 모두가 고통 속에서 피어나는 희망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녀의 숭고한 인간 정신과 불굴의 의지가 담긴 이 명언은 앞으로도 우리 삶의 깊은 지표가 될 것이며 끊임없이 우리에게 삶의 본질과 인간 존재의 의미에 대해 질문하게 할 것입니다. 박경리 작가의 문학적 유산은 단순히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삶의 지혜와 통찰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작품을 통해 고통의 긍정적인 의미를 발견하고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진정한 인간으로 거듭나는 여정을 지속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